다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계신데 박수치기가 힘드니까 저희가 대신 치면서 여러분들은 환호성으로 이렇게 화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공연 즐거우셨습니까? 네! 제 소리보다 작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공연 이제 또 저희가 막공하는 멤버들도 있고 점점 또 이제 이 두 또 배우들은 그다음 마지막 공연, 이제 저녁의 마지막 공연인데 마지막을 앞두고 저희가 이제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제2역의 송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MC는 송유택!
예! 그러지 마세요. 저 엄청 떨려요. 그리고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힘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자 한자 읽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스파이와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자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딱 오늘은 저희 5명 다 떠나지만 오늘 막공을 끝으로 이 메어리스 홈을 떠나시는 세 분이 계십니다.
네.
자, 바로 우리 원태민 배우님, 그리고 강정임 배우님, 그리고 저 송유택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요. 저희가 막공이니까 그래도 간단하게 한마디씩 하는 걸로 하고 저부터 먼저 시작하고 네. 태민 배우님, 그다음 정임 배우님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뭐 앞으로 또 많은 분들 그리고 어제도 이미 막공 인사를 했을 거고 저녁에도 또 하겠지만 여러분들 또 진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스파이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봤어요.
이야.
네, 여러분들께서
역시 대박이다.
이래서 먼저 한다고
스파이로 제 운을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스! 스파이는 죽어야만 쉴 수 있는 법. 파! 파이팅 있게 외쳐보겠습니다. 이! 자, 이제 끝났으니까 정말로 이제부터 저희의 이야기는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MC는 송유택!
야! 그만하세요. 삼행시는 송유택입니다.
아, 저렇게 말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자, 다음 우리 원태민 배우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저희 진짜 처음 만난 날이 엊그제 같아요. 저희 팀끼리 만나서 우리가 창작 초연을 잘 해보자, 으쌰으쌰 하자는 마음으로 만나고, 그리고 정말 뜨겁게 땀 흘리면서 고민하고 막 서로 얘기도 많이 하면서 저희가 스파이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작품 내에서 제가 국장님한테 처음에 그러죠. 의미를 남기고 싶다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이랑 노래 부를 때도 의미를 완성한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 스파이 그리고 저 원태민 퀸틴의 의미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고생하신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다 모두가 함께 의미를 만들어줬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저희 스파이가 어떤 큰 의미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뭐 다시 또 볼 날을 기다리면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미를 너무나 강조해주신 정말 의미 있는 멘트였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우리 다음 강정임 배우님 막공인사.
네, 정말 부담되네요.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아직 한 공연 더 남았지만 또 이제 무사히 잘 끝날 거라고 생각하고 다치지 않을까 많이 걱정했는데 배우들 다 안 다치고 조심히 잘 해서 잘 끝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다행이고요. 네. 그리고 <laughs> 다 모든 이 배우들이 다들 심성이 참 고와요. 그리고 정말 성실하고 열정적이고 자기 거 막 오늘도 보셨겠지만 막 불태우는 걸 보고 있으면 누나 아니 선배로서 <laughs> 정말 막 이렇게 되게 도전 정신도 생기게 되고 되게 기쁘고 막 그래요.
<laughs> 누나죠. <laughs>
그래서 되게 많이 배웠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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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어요. 함께해서. 그리고 저희 창작진과 스태프분들 진짜 너무 정말 감사하고 특히 이제 창작하고 제작하고 이런 게 되게 어려운 건데 사실은 그래서 미스틱 대표님과 그리고 또 우리 박신혜 PD님께 특히 감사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난 노래를 많이 안 해봐서 뮤지컬 많이 안 해가지고 노래 나 못하는데? 막 이랬더니 언니 할 수 있어요! 막 이러면서 끝까지 도전해봐요! 라고 하면서 제 손을 잡아줬던 박신혜 PD님께 진짜 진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고요. 남은 한 공연 두 배우들 무사히 잘 끝나기를 응원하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노래 얘기 계속 나오실 때마다 하시는데 정말 이렇게 앞에서 다들 눈물 흘리시고 감동받으신 또 관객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보셨죠? 네, 우리 스파이의 디바 강정임 배우님께 여러분 환호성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마지막인 게 이제 슬슬 실감이 나네요. 자, 마지막까지 뮤지컬 스파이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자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관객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마지막 선물. 자, 스파이 배우들이 추천하는 한 줄기의 빛 추천 도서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와!
네, 좋습니다. 저희 배우별로 두 번씩 두 번 추첨을 하겠습니다. 저 당첨되신 분들은 그 표를 가지고 가셔서 그 어디 MD 부스 쪽으로 가셔서 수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저부터 제가 진행을 가야 되니까 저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책은요, 사람, 장소, 환대라는 책인데요. 이 책이 들게 해놓고 미안, 뽑을 것처럼 해서 미안해요. 이거 말해야 되나? 추천하는 이유도 말해야 되나?
아니요?
아, 안 말해도 돼요?
네.
아,
<laughs> 아니야, 해.
말하고 싶으면 말해도 상관없어요.
아니야.
얘기를 하고
근데 나
아니야,
싶었네.
하면은 5번 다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안 할 거야.
아, 안 해요?
네.
그러면은 아니, 아무튼 <laughs> 아니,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그 인간이 인간으로 태어나서 사회성을 띠기 시작하면 사람이라는 옷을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laughs> 아니야, 해. 아니야, 해.
뭔가 좀 제이 같아서 제가 입었던 거를 좀 더듬어 봐서 그걸 좀 이제 추천을 해드려 봤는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럼롤 부탁드릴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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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1층 가열 F열 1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오. 가열 1번.
가열의 F1. 아, 네, 저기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뽑으신 거는 꼭 넣으셔야 돼요. 자, 다시, 자, 다음 두 번째 분.
그럼요.
1층 다 L열 24번.
다 L열.
다.
다의 L열 24번. 저쪽 끝에 맨 뒤에.
드디어 다 나왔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제 왼쪽에 있는 우리 심수영 배우님.
아, 네.
네.
저는
심수호.
아, 심수호 배우님.
아예 이름을 예, 네, 심수호, 네, 맞습니다.
심수호 배우님. 네네네.
우선 제가 추천한 도서는 한강 작가님의 작별하지 않는다.
오. 오, 요즘 엄청난 베스트셀러인데 어떻게 또 구하게 돼서 이렇게 드리게 됐네요.
예, 예. 아, 또 노벨상을 또 타셨죠.
네.
그래서 작별하지 않는다.
제목이 뭐라고요? 아, 저희가 작별을 하는 거지만 결국은 작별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작별하지 않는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뽑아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책이 여러분들이 다 그 책에 사인을 함께 하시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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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주 귀중한 또 책입니다.
마치 저희가 쓴 것처럼.
<laughs>
<laughs> 자, 뽑아주시겠습니다. 뽑았습니까?
뽑아보겠습니다.
아니야, 그거 해야 돼.
네?
아, 이유?
제 한 줄기의 빛은요 이렇게 하고 해야 돼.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원래.
제 한 줄기의 빛은 이렇게 그렇게 한대요.
이렇게 말해야 돼.
아, 네. 제 한 줄기의 빛은 작별하지 않는다입니다.
네.
뽑아보겠습니다. 이미 뽑았지만.
네.
<laughs> 자, 1층 다 F열 25번.
아, F.
25번. 25번 손 들어주세요. 다 F열 25번.
어디 계세요?
아, 네, 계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네네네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한 분 더.
네, 한 분 더. 응?
네.
1층 가 D열 6번.
가, D열 6번. 저기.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네, 가지고 있겠습니다.
수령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원태민 배우님.
네.
이거 해야 돼.
네. 제 한 줄기의 빛은 마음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그 책을 읽고 굉장히 좀 여운이 오래갔던 책이라서 꼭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네, 괜찮으시면 한번 읽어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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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1층 가 2열 22번.
2열에 22번 계십니까? 손 들어주세요.
아!
보이세요? 손 들어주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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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한 분 더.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분 더. 우리 태민 배우님의 마음을 또 받아가실.
네. 네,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1층 가 J열 9번.
아, 네, 저기 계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아, 이거 손 해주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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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음 정임 배우님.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정임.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제 한 줄기 빛은 나무기예요.
<laughs>
<laughs> 나무기고, 말 안 되는.
가 H열 8번.
가 H열.
가 H.
가 H열이요?
네.
가 H.
가.
다의 H.
아니요, 가라고요.
가. 가.
가. 가나다라 가. 저기
어디요? 정확히.
저기 손 드셨어, 손 드셨어. 가 HR 8.
가 HR 8번 맞죠? 맞습니까?
맞아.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네, 한 번 더.
많은 진행하고. 자. 가, I열.
I열 5번. 5번.
5번. 가 I열 5번 있으세요? 손, 아, 저기 보이십니다. 저기 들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K 배우님.
저의 한 줄기의 빛은 초인 수업이라는 책인데요. 삶을 돌아볼 수 있는 뭔가 저한테는 그런 의미가 있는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 책을 추천하겠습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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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1층 나 F열 16번이요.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하나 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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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1층 나 G열 13번.
G열 13번.
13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손 흔드셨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네네. 모두 축하드리고요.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공연 끝난 후 MD 부스에서 상품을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 대망의 순서가 있죠. 자, 표 넣으시고, 자, 주머니 없으세요 혹시? 아, 제가 넣어드려요.
고마워요.
네. 자, 여러분 포토 타임이 있겠습니다. 자, 포토 타임을 가져볼 텐데요. 어떻게 저희가 이제 가운데 쓰시고
배우님
막공이신 분들이 네, 앞으로
이쪽으로 오시고.
저희가 양쪽으로.
왜요?
아, 여기 막공이신.
아, 그래요?
네.
네네. 왼쪽, 저희가 가운데 먼저 갔다가, 그다음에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다시 한번 가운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운데는 저희 스파이답게 어떻게 스파이다운 모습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총을 쓰셔도 되고, 뭐 아무나 쓰셔도 되고. 네, 알겠습니다. 아, 챙겨오시겠어요?
아니요.
아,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자, 찍어보겠습니다. 가운데 먼저 시작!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왼쪽은 어떤 걸로 할까요? 뭘로 할까요? 어떤 포즈?
어렵죠?
아, 뭐가 있을까요? 또 포토제닉한 우리 수호 배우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어떻게 한번 그 막공이시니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사랑스럽게.
네네. 아, 사랑스럽게. 알겠습니다. 사랑스럽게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네, 사랑스러웠나요? 자, 다음 오른쪽은 그러면 저 포토제닉 우리 태민 배우님께서 한번.
저요?
네.
저는 그러면
자세가
치명적이게 가보겠습니다.
치명적이요.
치명적이게 어렵다.
알겠습니다. 치명적인. 자, 이쪽 오른쪽 치명적인 거 가겠습니다.
야, 어렵다 진짜.
치명적 뭐가 있을까요? 네, 한번 치명.
또 벗으려 그러는 거야?
아니 옆으로 할 거예요.
아, 아니지.
일단 단추를 풀고.
알겠습니다. 자, 치명적인 거 한번 오른쪽 가보겠습니다.
자.
치명 시작.
못 찾겠어요.
뭐 할까요?
<laughs>
<laughs> 수위 지켜, 수위. 수위 지키라 그랬다. <laughs>
수위요? 아, 수위 시켜요.
아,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 가운데는 이제 태희 배우님께서 맨 마지막 어떤 걸로 할까요?
네? 아, 어렵다.
어려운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어려운 포즈. 아니, 어려운 포즈로 한번 해볼게요.
어렵다니까.
어려운 포즈.
네?
남들이 잘 안 한 거.
진짜요?
아니, 아니에요.
어려운 포즈?
해주세요. 뭘로 할까요?
귀엽게 가볼까요?
어려운 포즈
귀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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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네, 좋아요.
하겠습니다. 자, 귀엽게.
살짝 사랑스럽게랑 겹칠 수 있습니다.
아, 다른 느낌으로 귀여운 다른.
아, 그럼 좀 다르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빠른 진행 안 되죠, 지금? 그렇죠?
아, 너무 좋아. 마음대로 하는 거야.
<laughs> 자, 귀엽게 가운데 시작. 자, 이번엔 가운데서 훈훈하게 또 마지막으로 또 촬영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에 시작.
네, 좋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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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여기서 마치도록
네.
네, 아유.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고요.
예.
자, 이만 저희는 여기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릴 거고요. 그동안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직 한 회 공연이 더 남았는데 아마 자리가 없어서 보고 싶어도 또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마음 담아서 응원의 마음을 여기다 놔두고 가셔주시면 너무 저희가 밤공까지 열심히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에 뭘로 할까요? 저희 그냥 화이팅풀로 마무리를 할까요?
써 있을 텐데요.
아니, 저희 왕실입니다.
아, 맞구나.
네,
미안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아요.
네, 저희 가서 선창을 우리 정임 배우님께서 해주시면 저희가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는 안 하고?
아니요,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아, 그럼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아, 그럼 가자고 하라고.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알았어요.
네네네네.
자.
어제보다 한 2배 시간이 길어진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자, 지금까지 뮤지컬 스파이 팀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냉전의 시대로 스파이 화이팅!
안 들려요, 여러분!